튜브에 패치가 잘 붙었는지 확인을 합니다. 그 이후 패치가 잘 붙었는지 바람을 넣어서 확인합니다. 어느 정도 확인된 뒤 다시 바람을 뺍니다. 이제 튜브를 타이어에 장착해 보겠습니다. 먼저 튜브를 타이어 안에 넣습니다. 넣으신 다음 비드를 안에다 넣습니다. 넣은 후 너트로 고정을 해주겠습니다. 이제 펌프를 이용해서 바람을 넣겠습니다. 타이어 공기압 같은 경우에는 타이어마다 수치가 다릅니다. 확인하시면 보통 PSI 전에 수치가 적혀 있습니다. 지금 현재는 슈발베 듀라노 타이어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85에서 115까지 최대 공기압이 115라고 되어 있습니다. 보통 알맞은 수치는 최대 수치에서 10 정도 뺀 것이 가장 좋은 수치압입니다. 자, 그러면 최대 공기압이 115니까 저희는 105 정도의 공기압을 넣겠습니다. 알맞은 공기압을 넣은 후 이제 캡으로 막아주시면 됩니다. 이상 튜브 수리를 마치겠습니다. 처음에는 타이어 펑크에 대해서 어렵게 대처할 수 있으나 나중에 몇 번 연습을 하시면 쉽게 대처할 수 있습니다.